미안한 사람이 있었다고?
제가 좀 이렇게 모시고 있는 보살님이 계세요. 근데 저한테 이제 촛불을 연락이 온 거예요. 나래야, 네 초에 꽃이 폈어.
네, 안녕하세요. 백운산 신전의 장군보살 인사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렇게 만 해도 넘었는데요. 늘 저희 이 채널을 구독해 주신 분께 늘 감사 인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하시는 일이 모두 다 잘 되고 올해 대박 나고 큰 돈 들어오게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려 봅니다. 네, 제가 틈나는 대로 열심히 기도해 드릴게요. 좋은 일 많이 생기시길 바랄게요. 세상에는 사람들이 부자가 되고 싶어 하죠. 부자가 되고 싶어 하는 건 모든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꿈과 로망일 수가 있어요. 그럼 부자가 되려면요, 부자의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막 지금 현실의 가난한 생각과 가난한 바람을 가지고 가난한 푸념을 늘어놓으면서 부자가 되길 바라면 어떻게 부자가 되라는 거죠. 그럼 부자가 되는 생각을 한번 해보실래요, 오늘? 근데 사람들이 부자 되는 걸 어렵다고 하거든요. 아, 저도 물론 부자는 아니에요. 아, 부자는 아니지만 저는 마음이 부자예요. 예. 돈이 암만 많아도 쓰지 못하면 가난한 사람들이에요. 옛날에 땅이 암만 많아도 땅을 가지고 자기만 제대손자 잘 먹길 바라는 사람들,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이에요. 우리 진정한 부자는 어떤 부자인 건지 한번 좀 생각해 볼까요? 아, 요즘같이 이렇게 힘든 세상에 정말 국회의원들이 좀 나서서 힘든 국민들을 위해서 나누고 베품을 주고 이렇게 해주시는 것이 부자들의 마음 아닐까요? 돈이 많으면 뭐예요? 나눌 줄 모르면 그지와도 똑같습니다. 저는 그런 사람들을 땅이 많은데 나눌 줄 모르는 사람은 땅거지라고 하고요. 돈이 아무리 부자라도 돈이 많아도 쓸 줄 모르면 역시 없는 거랑 똑같은 거지들이에요. 예. 거지들이라고 항상 남한테 구걸하고 얻어먹는 사람들을 거지라고 말하는데요. 그런 것보다는 힘들면 얻어먹을 수도 있고요. 또 돈이 많으면 사 먹을 수도 있어요. 이게 세상살이입니다. 얻어먹는다고 무조건 나쁜 것도 아니고요. 무조건 사주기만 한다고 무조건 좋은 것도 아니죠. 제일 좋은 방법은 서로가 서로를 주고 나누는 게 제일 좋은 겁니다. 예, 우리 한번 오늘은 부자가 되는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네, 내 생각이 부자가 돼야 내 마음이 부자가 돼요. 과거에 진짜 돈을 방바닥에다가 쌓아놓고 살았다는 모 대통령, 지금 형사재판 왔다 갔다 하잖아요. 이분을 우리 부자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생각하는 거는 그런 부자가 아닙니다. 네. 부자라는 거는 내가 조금 마음의 여유를 넉넉히 가지고 남들과 조금 나눌 수 있다면 이게 부자인 거죠. 내가 나눌 수 없다면 아무 소용 없는 거죠. 네. 사람들의 욕심은 끝이 없어요. 많이 가진 사람들이 더 많이 갖기 위해서 하나도 없는 사람들을 뺏으려고 하죠. 이 욕심이 많은 부자들이 욕심이 많은 사람들을 부자라고 할 수 있을까요? 돈이 많다고 부자가 되는 건 아닙니다. 네. 돈이 많은데 마음이 가난하거나 쓸 줄 모르면 거지나 똑같아요. 얻어먹는 거나. 없는 사람들의 힘들인 사람들, 국민들의 피와 살과 뼈를 갉아먹으면서 부자가 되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네. 오늘 여러분들 부자가 되시려면요, 생각을 바꾸세요. 생각에 조금만 포인트만 바꾸시면 당신은 바로 부자가 되실 수 있습니다. 이 말을 꼭 해드리고 싶어요. 예. 굉장히 부잣집, 여러분들이 보통 흔히 말하는 부자라고 생각하는 부잣집이 있어요. 그 집은 자식이 없고요. 부부만 둘이 살고 있어요. 근데 둘이서 엄청 부자라고 돈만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돈이 가지고 있는데 그 사람 집에는 웃음소리가 하나도 안 나와요. 근데 담 밑에 사는 쓰러져가는 초가집에서는 맨날 웃음소리가 들립니다. 부자는 돈이 많다라고 하는 그 부자는 담 밑에 사람들을 자꾸 엿들여 봤어요. 돈도 하나도 없는데 저 사람들 왜 저렇게 웃음소리가 나지? 뭐가 좋아서? 자기네는 돈도 많고 다 많은데 웃음소리가 안 나옵니다. 예. 그 집에 들여다보니까 그 집에는 아이들이 많더라고요. 엄마 아빠 둘이 있는데 아이들이 마음껏 재롱을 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재롱 소리를 들으면서 사람들이 행복해하는 거죠. 예. 사람들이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요, 내 마음의 행복, 우리의 행복들이 더 중요한 거 아닐까요? 이런 얘기들이 사실 사람들한테 아, 현실적인 돈이 필요해, 난 그렇지만은 현실적인 돈이 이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습니다. 지금 나한테 닥친 어려움들을 돈이 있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내가 내 마음을 부자로 만드는 건 쉽고도 어려운 일이거든요. 손바닥 뒤집는 거랑 똑같아요. 오늘의 생각을 하나 바꾸면 됩니다. 내가 나한테 가지고 있는 것들을 소중히 여기고 그것들이 있어서 나는 행복하고 또 그것들이 나의 재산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어머니들 같은 경우에는 자식을 둘 키웠다면 자식 둘 벌은 거예요. 그게 재산이에요. 그쵸? 자식 하나 키우는데 얼마나 많이 돈이 들어가는지 아세요? 그런 걸로 계산으로 생각한다면 큰 돈을 버신 거고요. 그리고 사회와 국가에 큰 이바지를 하신 겁니다. 돈이 많은 부자가, 그리고 돈이 많은 사람들이 사회와 문화를 발전을 시키지 않았습니다.
누구냐면요, 꿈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꿈이 정해져야지 사는 게 재미있거든요. 꿈이 있어야지 내가 하고 싶은 것도 생기고, 그걸 하기 위해서 오늘 일을 하는 것이 즐거워지면 돈은 저절로 따라와요. 우리는 소중한 것들을 갖고 있어요. 그거는 각자 나만이 할 수 있는 나의 역할이라는 게 있거든요. 본인이 지금 계신 곳에서 꿈을 조금만 찾으시면요, 본인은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하고 사회에 기여하는 겁니다. 오늘 즐거운 생각하세요. 좋은 생각, 하고 싶은 거, 가지고 싶은 거, 이 꿈을 꾸셔야지 부자가 되죠. 돈은 조금 불편하죠, 지금. 아니, 내가 맛있는 거 먹고 싶은데 돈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을 굶으면 너무 힘들잖아요. 요즘 사회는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카드라든가 이런 거 잘 돼 있죠. 사채를 쓰는 건 아주 위험한 일이지만요, 카드 활용 잘 하시면요, 빚을 활용 잘 하시면 내가 내 꿈을 이루는데 좋은 활용 도구가 됩니다. 예, 내가 일을 하는 거는요, 직업은 수단이지만 이 활용을 당해서 오늘 내가 먹고 싶은 거 먹으세요. 일단 먹어야지 내일 일할 수 있는 힘도 생기거든요. 에너지가 충전이 되기 때문에요. 내가 오늘 먹고 싶은 것도 못 먹는 내가 이렇게 가난한데 어떻게 내가 힘을 내서 부자가 될 수 있을까요? 오늘 먹고 싶은 거 참지 마시고 드세요. 가족들하고 드시고. 내 마음이 부자라서 가족들하고 맛있는 밥 편하게 웃는 게 이게 부자입니다. 진정한 성공은 내가 죽을 때 나 자신만이 알 수 있는 겁니다. 나 자신과 나의 가족, 나중에 내가 어떻게 기록될지는 우리 자손들과 후손들한테 다 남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금전적인 부를 위해서 나 자신을 버리거나 나 자신을 속상해 하거나 나 자신을 힘들게 하거나 나를 어렵게 만들지 마시고요. 오늘 나를 위해서 맛있는 반찬을 준비하시고 그 만찬이 가족과 함께면 더 좋겠지요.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고 위하고 배려하며 사랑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사람들, 마음이 넉넉한 사람들, 행동이 넉넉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진정한 부자인 것을 오늘 말씀드리고요. 당신들은 바로 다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나의 부자 되는 생각이 돈이 따라 들어온다면 한번 해보시는 거 괜찮지 않아요? 간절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